비밀의 크리스탈 동굴. 매일 한번 크리스탈 젤리를 모아서 들어갈 수 있어요. 스파클링 맛 쿠키 또는 보타이 보틀로 입장하면 자력이 생겨요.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할 수 있네요. 한번 해볼까? 자, 쿠키랑 펫, 보타이 보틀이랑 저걸로 바꿔서 한번 해볼게요. 뭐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된다는데 그냥 뭐 세트로 껴서 하자. 스파클링. 와, 크리스탈 동굴에서 자력이 생긴다고? 개사기일 것 같은데. 보타이 보틀. 자, 한번 가볼게요. 입장하기 go! 재밌겠다. 가자. 보탐. 자, 자력 개꿀? 개꿀? 오케이, 다 빨아들이죠? 어우, 좋아 좋아. 안돼! 큰 거 놓쳐서! 여기다! 아, 끝이야? 아, 큰 거 하나 놓친 거 크다. 저 큰 거 하나에 이십 개인데. 자, 삼백삼십오 개 이렇게 얻었는데요. 저번이랑 뭐 별 다를 게 없는 것 같은데? 그 마지막에 그 자력 생성하는 구간 있잖아. 거기 엄청 많은데, 크리스탈 엄청 많은 곳. 어, 거기를 너무 짧게 맛봤다. 음. 아이씨, 감칠맛 나네. 삼백삼십오 개 개꿀! 아, 또 들어가고 싶은데? 아, 젠장. 오늘은 입장할 수 없다네요. 네. 여러분들 하루에 삼백 개 넘는 크리스탈 삼십일 일까지 받을 수 있어요. 어, 이거 다들 젤리 열심히 모아서 크리스탈도 다들 왕창 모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들 안녕!